안녕하세요. 화목한 싸이언스의 화싸입니다. 연아씨, 오늘 우리가 제이의 이천이십삼 년 아듀 환경 캠페인 플라스틱 얼마나 입고 있니? 어, 캠페인을 했는데요. 연아씨는 플라스틱 얼마나 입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입고 있는 게 다 플라스틱이죠.
어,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어떤 걸 준비했습니까? 환경 캠페인?
저희가 이번에 음, 학생들에게 집에 있는 헌옷을 가져와 달라고 부탁을 해서 그 헌옷으로 이제 각자 학생들이 만들고 싶은 뭐 풍경이나 캐릭터 등을 만들었습니다.
네. 오, 정말 기대되는데요. 처음 작품부터 우리 한번 볼까요? 아, 지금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어, 산타나 크리스마스 트리 작품이 굉장히 많다, 그쵸?
네.
아, 이 작품의 이름은 뭔가요?
이 작품 이름은 산타 마을이라고 해서 저기 옷으로 애들이 되게 아기자기하게 만든 산타와 크리스마스 트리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어, 맞아요. 그리고 자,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 위는 굉장히 어, 뒤에 배경과 정말 어울리는 작품이다. 이 작품은 뭐예요?
이 작품은 이제 알프스의 화목한 꽃밭인데 청바지, 청바지들로 되게 예쁘게 하늘을 표현했고 단추들로 꽃의 봉우리를 표현해서 이렇게 예쁘게 조화롭게 표현했습니다.
우와. 어, 구름도 잘 표현했고 이거 짙은 청바지가 알프스 산인 것 같다, 그쵸?
오, 맞아요.
그래서 오늘 별도 굉장히 많은, 많이 받은 작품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가는데 어, 조금 있으면 우리 몇 년도죠?
이천이십사 년도.
어, 선생님 한 살 더 먹어요. 거기에 딱 걸맞는 작품이죠. 이거는 뭡니까?
어, 제목도 엄청 센스 있게 새해 복 많이 받아라는 작품인데요.
음.
이제 사람들은 새해가 오면 소원을 빌기 위해 바다로 가곤 합니다.
어, 그래서 Happy New Year 적어놨는데 우리 연아 씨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laughs>
어, 새해에는 어, 요 위에 도라에몽처럼 새로운 세계가 열릴 것 같다, 그쵸? 연아 씨도 몇 학년이 되죠?
저 이제 중학교의 대빵 삼 학년이 됩니다.
어, 축하, 축하, 축하. 어, 이 도라에몽처럼 새로운 세계, 어, 긍정적인 세계로 연아 씨 가셔서, 어, 삼 학년의 기운을 잘 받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귀엽게 잘 만들었다, 그쵸?
네.
어, 다음 작품으로 넘어갈게요.
맞아요.
어, 아, 지금 부산에는 광안대교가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광안대교 작품도 많다, 그쵸? 자, 이 작품은 광안대교 작품 중에 제목이 뭔가요?
밤바다라고 해서 옷, 옷으로 달도 표현하고 이제 광안대교도 예쁘게 표현해 부산의 자랑 광안대교를 표현했습니다.
네. 음. 어, 그 다음에 그 위에 작품은 뭐예요?
아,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들인데 <laughs> 쿵야스 브라더 해가지고 이제 쿵야 두 쿵야를 열심히 예쁘게 만들어줬습니다.
어! 아, 진짜요? 어. 어, 이거 무슨 캐릭터예요? 선생님은 잘 모르는데.
어, 저도 잘 모르는데 주먹밥 같이 생겼고 그리고 제일 유명해 보이는 그냥 쿵야?
어, 어. 먹고 싶게 생겼어요.
에?
자, 그 다음 작품으로 넘어갈게요. 어, 또 크리스마스 트리인데 여기는 트리가 굉장히 독특하다, 그쵸?
네.
네. 어, 여기 보니까 어, 전부 다 옷에 있는 단추를 리본이나 갖고 와가지고 표현을 굉장히 잘했어요. 그쵸? 자, 똑같이 학생들이 선생님 이름을 따서 제목을 많이 지어서 조금 민망스럽네요. <laughs> 자, 다음 캐릭터로 넘어갈게요. 어, 이건 뭐예요?
아, 제 동심을 체, 네, 제 동심을 책임졌던 포비.
어, 포비. 간단하지만 심플하게, 어, 임팩트 있게 잘 만들어 주셨어요. 그 다음으로, 우와, 배고파. 어, 그 밑에 뭐예요?
와, 굉장히 스티커를 많이 받은 작품인데요.
어, 네.
어서 오시라면이라는 작품입니다.
우와. 정말 진짜.
맛있겠다.
어, 이거 라멘집에 걸어놔도 장사 잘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이 위에는 무슨 작품이에요?
이제 저희 계급 요중에 그림을 만든 자유로운 계급 요중이라는 작품입니다.
네. 네. 음. 음. 자유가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다 해서 이 작품을 만들었다고 모둠원들이 설명하더라고요.
<laughs> 음.
그 다음 작품으로 넘어갈게요. 어, 여기도 크리스마스 트리만 크게 해놨다, 그쵸? 여기 포인트는 연아씨 뭔 것 같아요?
어, 일단 저 밑에 있는 상자랑 산타 모자가 굉장히 귀엽고 그 트리 위에 있는 별도 대따시만하게 커가지고 <laughs> 시선 강탈입니다.
음. 어, 어. 네. 선생님은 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꼭 캉캉 스커트처럼 표현했잖아요.
음. 네.
너무 러블리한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옆에 어, 울고 있는 눈사람이 있어요. 왜 울어요? <laughs>
어, 왜 우는지 모르겠는데 눈이 오는 날 사람들이 눈사람을 한 명만 만들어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혼자 크리스마스를 막 맞이하게 된 눈사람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한번 읽어봐요. 응. 오, 부산이에요, 부산. 부산 눈을, 눈사람을 만들 수 있는 눈이 오질 않잖아요.
아, 아, 그쵸, 그쵸.
<laughs> 어, 선생님을 표현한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떤 작품이에요?
사랑의 들판이라고 해서 이것도 아까 봤던 작품들과 같이 꽃으로 꽃을 표현했네요.
네. 음. 음. 음, 개수를 조금, 어, 디테일하게 표현해서 서로, 서로, 음, 생명체들이 교류하고 있다는 걸 표현한 것 같은데, 어, 조금 뚝 떨어져 있어서 교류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사이좋게 지역별로 잘 지내는 것 같습니다. 어, 선생님, 이번에 이 작품이 조금 마음에 들었거든요?
어, 저도 굉장히 엄청 창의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쵸. 이거 어느 누가 봐도 가까이에서 보면 모르는데 백 미터 라푼젤이에요.
음, <laughs>
<laughs> 그래서 라푼젤을 표현했는데 학생들이 너무 정말 이 손, 이 손 디테일.
<laughs>
음, 연아 씨한테 손목을 꺾어보라 하고 싶지만 화면에 나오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아서 <laughs> 자, 패스하는 걸로 할게요. 어, 너무 멋졌어요, 저거. 자, 그 다음, 어, 요 제목은 뭐예요?
이건 야설이라고 하는데 뭐 이름이 되게 독특하네요.
네. 네.
그리고 눈사람이랑 트리도 해놔가지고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되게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음. 아, 여기는 눈 대신 루돌프가 내리고 내려오는 그런 작품이래요. <laughs> 어, 무서울 것 같아요. <laughs> 네, 잘 표현하셨어요. 자, 어, 그 다음 작품. 이거는 뭐예요?
어, 이거는 별이 빛나는 밤바다라고 해서 굉장히 이, 이 그림 또한 강, 부산의 자랑 광안대교를 잘 표현해줬습니다.
네. 음. 어, 근데 여기 대교를 뭘로 만들었어요?
어, 옷택으로 만들었네요.
오, 맞아요.
와.
라벨로 전부 다 일일이 수작업을 해서 만들었어요. 이거 무슨 다리죠?
저, 저 초승달?
우리 배웠는데. <laughs> 자, 여기 옆에 설명서 보면 조금, 음, 설명이 있어요. 그치? 아, 그래서 이 모둠원들이 그날에 맞는 달을 표현했었어요.
음, 와, 센스 있다.
어, 센스 있죠? 그 다음, 오, 굉장히 화려한 크리스마스 트리다. 그쵸?
어, 이 되게 잘 표현한 것 같은데 실제로 이 그림과 비교했을 때 완전 너무 똑같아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어, 네. 맞죠? 그리고 밑에 선물이 아니고 앞 그 모둠과 다르게 도시를 표현한 게 굉장히 특이했고, 이거 천을 조그맣게 조각을 자른다고 네 명에서 영혼을 갈아서 <laughs> 이거를 계속 세 시간 내내 잘랐던 그런, 음, 작품입니다.
음, 어, <laughs>
그래서 학생들의 끈기와, 어, 예술성이 같이 복합적으로 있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이 작품도 진짜 좋았어요.
이 작품 되게 열, 완 되게 깔끔하고 저 위에 있는 벌도 되게 귀엽게 표현되었습니다.
응. 맞아요. 여백의 미인데 선생님은 꽃도 예뻤지만 이 꽃병이 너무 디테일하게 예쁘게, 어, 만들어 주셔서 그 다음에 이 꽃병 천 색깔이랑 꽃 색깔이랑 너무 밸런스가 잘 맞아요.
음, 오, 되게 조화롭게 잘 이루어져 있네요.
맞죠? 둘 다 청이었으면 되게 보기 싫었을 텐데, 그쵸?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어, 한 여인이 나타납니다. 이 무슨 여인입니까?
이거는 진주 귀걸이를 한 여인이요.
어, 진주귀걸이를 했어요.
어, 눈과 코와 입은 표현하지 않았는데 표현하면 더 이상해질까봐 표현을 안 했대요.
음.
아, 그 다음 작품도 아이디어가 뿜뿜했어요.
아.
오, 선생님이 좋아하는 작품. <laughs>
<laughs> 어, 이거는, 이것도 화목한 과학책이라는 제목의 과학책인데, 정말 이런 생, 상상을 했다는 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음. 과학책 표지를 만들었어요.
<laughs>
근데 이 표지를 만들겠다고 상상한 것 자체 그 은성님이 어, 너무 어, 고맙더라고요.
와,
어쨌든. 자, 뒤로 넘어갑니다.
멋있네요.
이것도 우리 교과랑 관련되게 만들었죠, 학생들이. 너무 이쁘죠?
오, 오, 별들이 되게 예쁘네요.
진짜. 별도 예쁘고 난 저 우주인이 너무 우주스럽게 생겼어요.
음, 오, 외계인도.
어, 우주인이 아니고 외계인이에요. <laughs> 아, 쏘리. <laughs> 어, 어, 여기 우주인. 어, <laughs> 여기 외계인.
외계인.
어, 외계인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중간에 지구죠.
오.
지구를 포인트 있게 지퍼로 했는데, 그쵸.
음.
너무 예쁘죠. 음. 자, 그 다음에 우리 반 아이디어 뱅크. 자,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이거는 진짜 제가 여기 이때까지 작품들 중에 제일 아이디어가 좋다고 생각하는 작품인데, 이제 이거 제목은 모기들의 최후의 만찬이고, 저희 지금 피 빨리고 있는 사람이 남자거든요.
그쵸. 음. 네. 네.
남자가 자고 있는데, 저 개미가 아니라 모기인데, <laughs> 모기가 이제 피를 빨고 있어서 남자가 이제 에프킬라로 모기들이 박멸하는 그런 장면을.
음. 네. 네. 다른 선생님들이 바퀴벌레가 피를 토하는 <laughs> 작품인 줄 알았대요. <laughs> 어, 그래서 선생님이 반대라고 얘기해드렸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어, 모기를 그 천인데 밍크천 오려가지고 털을 표현했어요.
음.
그리고 누워있는 걸로, 서 있는 게 아니고 누워있는 걸로 표현해가지고 이것도 조금 더 아이디어 있었고, 자, 마지막으로 두 작품이 있는데 이 한 작품도 영혼을 갈았어요.
어, 이건 진짜 저희 학교를 모티브로 했다고 하는데, 와, 똑같아요, 완전.
맞죠? 똑같죠? 어, 캔버스가 똑같고 지금 이거 그린 걸로 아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근데 캐릭터 잠옷이었어요.
어. 아, 어린 거구나.
어, 캐릭터 잠옷을 일일이 오려서 했고, 요 계단도 보시면 전부 다 천을 다, 어, 접었어요.
음.
접어서 계단을 표현했어요.
음.
이 계급여중도 옷에 있는 계급여중을 잘라가지고 표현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진짜 좋아하는 작품, 짜잔!
아,
아, 이거는 정말, 어, 앞에 손잡이가 있어서 그런데 이 작품은 연아 씨가 했잖아요.
아, 맞아요.
어, 어떤 거예요?
어, 나는 꽃들 사이에 피어난 장미라고 해서 되게 예쁜 꽃들 사이에 장미들이 굉장히 많이 피어 있는데 너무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와, 네. 어, 이거 영혼을 실어서 장미를 한 땀 한 땀 연아 씨가 계속 만들었잖아요.
네.
어, 그리고 이 위에 풍차도 너무 예쁘고, 어, 구름이나 표현을 잘 하신 것 같아요. 아, 연아 씨 지금, 음, 이제 연말이 되고 어, 그 한 해가 지나가는 길목에서 환경 캠페인을 이렇게 했는데 저희 학교 환경 캠페인을 많이 했잖아요.
네.
자, 이번 환경 캠페인을 하면서 조금 느낀 점이 있을까요?
어, 저번에는 플라스틱이나 안 쓰는 이제 일회용으로 만들어서 그것도 되게 재밌는 추억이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항상 꼭 필요한 옷들로 이제 버려지는 옷들로 이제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기회여서 정말 재밌었고 친구들이 이제 환경에 대한 중요성을 더 느끼게 된 것 같아서 저도 뿌듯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삼 학년이 되면 우리 연아 씨가 환경 캠페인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홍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연아 씨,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